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굴을 넣고 시원한 미역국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간단 재료입니다. 들기름하고 집간장하고 소금하고 굴하고 미역입니다. 들깨가루 필요합니다. 불린 미역을 넣어줍니다. 솥에 들기름을 듬뿍 넣어주세요. 집간장 넣어줍니다. 볶아주세요. 물을 부어줍니다. 한 스푼 끓여주세요. 중간 점검입니다. 굴을 이때 넣어줍니다. 굴은 미리 넣으면 딱딱해지기 때문에 중간 점검 때 넣어주세요. 그리고 모자라는 간은 소금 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더 끓여주세요. 마지막에 들깨가루 들어갑니다. 굴이 들어가면서 국물이 뽀얘졌어요. 들깨가루 들어갈게요. 부산아지매표 굴들깨 미역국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해드시고 추운 겨울 거뜬하게 나세요. 감사합니다.